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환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기술시간, 오늘도 행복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학습지 3페이지의 1번 제품의 구상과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요, 이 설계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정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설계란 필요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도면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여기서 말하는 구체적 계획은 모양과 크기, 구조를 말합니다. 또한 도면으로 표현한다는 것은요, 종이에 스케치용 도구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도란 만들고자 하는 제품의 모양이나 크기, 구조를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이게 중요한데요. 정해진 규칙에 따라 선, 문자, 기호 등을 사용하여 나타내는 것, 이것을 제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정해진 규칙에 대해서는요, 선생님과 함께 뒤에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네, 세 번째로는요, 이 스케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스케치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스케치는 머릿속의 아이디어를 빠르고 간단하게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종이에 그려보거나 낙서하는 것, 이것도 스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요, 이러한 스케치의 종류 중 하나인 특별한 제도용구 없이 스케치용 도구만을 가지고 손으로 빠르고 간단하게 그려서 아이디어를 표현하는 방법인 freehand 스케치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연필과 지우개라는 스케치용 도구만을 가지고 빠르게 그려내기 때문에 간단하고 쉽게 그릴 수 있는 스케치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freehand 스케치 기법까지 잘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학습지 3페이지 2번을 함께 볼까요? 네, 이번에는요, 도면의 종류에 대해서 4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도면의 종류 4가지를 이렇게 제작도, 설명도, 구상도, 부품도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른쪽에 4가지 설명도 있는데 제작도는 어디 설명에 해당되고 부품도는 어디 설명에 해당되는지 선으로 그어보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으로 이어봅시다.
네, 여러분들 모두 다 잘 이어주었는데요. 그렇다면 첫 번째, 제작도는 몇 번째 설명과 이어질까요? 좋습니다. 이 세 번째 설명과 이어지는데요. 제품의 모양이나 크기, 구조 등 실제로 작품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나타낸 도면을 이 제작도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두 번째, 설명도는 그렇죠. 네, 두 번째에 이어지는데요. 제품의 기능이나 구조, 사용 방법 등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정보를 나타낸 도면을 설명도라고 합니다. 네, 잘했습니다. 세 번째, 구상도는 그렇죠. 첫 번째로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스케치를 바탕으로, 스케치는 아까 위에서 배웠죠. 정확한 크기나 구조를 고려하여 실물 모양대로 그린 설계 도면으로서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제작 활동을 하면서 가장 많이 그리게 될 도면의 종류 중 하나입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부품도는 네 번째와 이어지겠죠. 네, 부품도는 제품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부품을 하나씩 나타내거나 연관된 부품을 몇 개씩 나타낸 도면을 뜻하고요. 여러분들이 뭐 자동차를 만들거나 자전거를 만들 때 다양한 부품이 들어갈 건데 이 부품들이 어떻게 나타내져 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 부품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선생님과 함께 제품의 구상과 설계 그리고 도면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